오사카를 중심으로 흐르는 도톤보리 운하는 오사카의 가장 큰 번화가인데요. 원래는 근대화 시절 오사카의 생활폐수나 공업용수가 버려지던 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주중 22만 명에서 주말 35만 명이 방문하는 오사카 필수 코스로 먹다 망한다라는 말이 유명할 정도로 근처에 맛집이 많은 장소입니다. 오사카에 간다면 꼭 가봐야 하는 도톤보리 식도락 여행 함께 떠나보시죠.
저희는 지금 중간에 노다역이라는 역을 왔는데 되게 로컬 느낌이 많이 나네요. 네, 일단은 빠르게 난바역을 가야 돼서 가려고 했는데 지금 지하철 또 잘못 탔거든요. 환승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잔잔하네 여기는.
아, 맛있는 냄새. 와, 일본이다, 일본이다.
저희는 지금 난바역에 내렸고요. 여기가 라인이 엄청 여러 개가 겹쳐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JR 난바, 요스바시 난바, 오사카 난바, 미도스지 난바, 그냥 난바, 난카이 난바역. 난바만 해도 이렇게 엄청 많은 거죠.
여기는 난바역 안에 푸드코트처럼 지하상가처럼 막 돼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막 뛰었더니 너무 배가 고픈데 텐동 먹을래? 올만에 또 비염이 도져가지고 콧물 나고 막 그렇습니다. 너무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 자, 지금 뭐 다 하고 나오니까 밤이 돼버렸네요. 방송하시네 뒤에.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도톤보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호젠지 우코츠로 가자. 여기가 사람 짱 많은 그 도톤보리 그 라인이야.
사람 너무 많아서 정신 없다.
오, 한국어 나와 있네요. 하이볼. 여기 거리 약간 익선동 느낌 나지 않아?
응.
되게 귀엽네. 여긴 되게 비싸네 근데 뭔가? 이런 거 먹을까?
왜? 잠깐만.
아니면 뭐 먹고 싶은데. 역시 난바는 비싸고 사람이 많고 줄이 진짜 기네요. 엄청 화려하긴 하고 라면도 있다. 와, 여기가 진짜 약간 일본 느낌이 제대로 나죠. 간판이. 와, 진짜 오랜만이다 오사카. 사람도 진짜 많아 여기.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많고 일본 사람도 많고 관광객도 많고 엄청 많이 오는 장소 중에 하나지. 이건 뭐야? 여기 뭔가 먹기 좋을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해?
제가 오사카에서 스키야라는 식당에 잠깐 왔거든요. 스마트 오더가 돼 있는데 언어가 한국인이 얼마나 많이 오면은, 관광객이 진짜 얼마나 많이 오면은 일본어, 한국어 이게 다 돼요. 나는 카레 먹어볼래? 소고기 카레 라이스. 뭐 드실래요? 아, 물 맛있다.
일단 그냥 이거 먹자. 우리 많이 먹는 사람 아니야.
그래? 이거 뭐 먹을래? 우롱차?
어, 이거 먹고 싶은데.
안 되잖아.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신기하네.
아, 이거 먹고 싶다.
근데 오사카에 있는 데 치고 가격이 되게 괜찮은 체인점인가 봐, 여기. 도톤보리는 이런 분위기예요, 와이파이. 어때?
약간 홍대명동이네.
일본 느낌 나서 좋지? 그러니까 시끄럽고 막 북적북적한데 좋아하면 여기 좋아하는 거고, 그거 아니라 조용한 데 가고 싶다면 여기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진 않는 거고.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국물이나 먹어. 저는 카레를 시켰고요. 오, 소고기 많이 들어있다. 이거 얼마지 가격이? 네, 1620원. 한국 돈으로 하면은 두 개 해서 네, 그냥 16,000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되죠. 어때요?
짜다.
<laughs> 자?
네. 카레 나쁘지 않아.
무난무난 괜춘. 일본도 간이 센가 봐.
배고프지 사실 그런지 맛 진짜 맛있어 먹어. 그냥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이제 배터리도 없고 일단은 끄자고. 바이바이. 매우 잘 먹었습니다. 싹싹 비웠습니다. 당신의 평가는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 이거야?
어.
7점.
7점? 이유는?
아니야, 6.5.
왜?
So so.
왜 그렇게 야박해?
나 야박해.
너무 야박한데?
7점 정도? 8점 안 돼.
가격 괜찮지, 맛 괜찮지. 그래, 뭐 7점이면 so so지. 바이바이.
그냥 so so야.
아, 저희 마지막 배터리. 지나가다가 엄청 맛있어 보이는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아이스크림 6번, 7번 주문했습니다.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知道嗨。
아? 오, 맛있어 보인다. 고급진데?
OK。
오!
来
봐봐. 고급이라니까, 고급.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おいしい，嗨。哎，这手机壳挺漂亮。阿里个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음.
근데 하긴 가격이 두 개에 12,000원이면 맛이 없을 수 없지. 아, 근데 이게 600원 써 있으니까 되게 싸게 느껴져. 아, 진짜 맛있네.
여기 우유 진짜 맛있어. 먹어봐.
그래?
인도 카이로.
우와. 우유인데 되게 치즈 신기하네. 되게 진하다, 진하다.
이거 여기 완전 한국 아니야?
여기?
한국 노래 나와.
근데 여기 진짜 분위기 좋긴 한데 그냥 진짜 진짜 전형적인 관광지? 그냥 맛있고 돈 쓰기 좋고 예쁘고 과자도 쿠크다스 재질이라서 맛있어. 도톤보리로 가보자고. 글리코상으로. 여긴가? 와, 진짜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다.
와, 이것도 먹을래?
왜 너 안 먹어?
너무 빨리 녹아서 못 먹겠어.
뭐야, 녹네? 와, 그거 먹을 수 있어? 배불러?
느끼해.
내가 초코만 먹자고 했지. 아,
역시 밥 먹고 좀 쉬다가 지금은 힘이 난다. 지금은 걸을 수 있어.
근데 이거는 과자가 진짜 맛있네. 그 초코보다 초코 과자가 조금 더 별로거든? 쟤는 완전 맛있네. 장난 아니다. 자, 그래서 드디어 도톤보리 강, 그 유명한 글리코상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 많긴 하다. 엄청난 관광지니까. 우와, 이상한다.
이렇게 클 수 있나?
이렇게 클 수 있지.
이건 뭐야?
이거? 대관람차. 그러고 보니까 대관람차가 있는 건 몰랐네.
몰랐어.
장난 아니다. 야,
진짜 깨끗하다.
여기? 그치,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는 거리 치고 이렇게 깨끗한 거는 좀 신기하긴 해. 일단 근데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는 그게 있을걸? 네, 아닌가? 버렸네.
계속 치우는 사람이 있어서.
그럴까? 아무튼 여러모로 사진 찍고 하기 좋은 곳이야. 여긴 뭐 솔직히 모르는 사람이 없는 이제 그런 장소인데, 저기 신사이바시라고 저기도 이제 다양한 상점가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공사 중이네요. 아, 여기 있구나. 오사카의 명물. 사진 찍어줄게. 일로 와.
어떻게 찍겠지?
네.
사람 너무 많아. 많이 찍었다.
근데 완전 사람밖에 없지. 사람, 사람, 사람. 간판으로 상당한 곳이지 솔직히. 인생 네컷. 인생 네컷이 여기도 들어와 있다고? 여긴 그냥 사람이 진짜 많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는 촬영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
약간 그냥 쇼핑 아니면 구경하는 데고.
네, 맞아요. 도톤보리의 영상까지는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아, 유니버설 너무 만족했어. 또 갈래.
유니버설 만족하시고 도톤보리는
도톤보리 좋아. 좋아.
만족하세요?
나 처음에 너무 힘들고 배고프고 그래서 그러는데 밥 먹고 나서 힘도 내고 그러니까 걸어 다닐 수 있어.
네. 그럼 바이.
잘생겼다 누군데. 죄송합니다. 저 잘생긴 남자 봐서.
아이씨. 잘생긴 남자 어디 있는데? 아이. 왜 따라오세요?
왜?
잘생긴 남자한테 가세요.
저 간다나.
가세요.
귀여운 남자 갈래.
아니야, 필요 없어요.
다 봤어. 그냥 간판만 있는 거야. 사람 아니잖아.
간판에다가 뽀뽀해.
아.
바이바이.
아.
우메다 역이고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되게 지하철이 비싸서 여러 번 타는 게 안 좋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어떻게
이게 근 3만 보 걸었습니다. 3만 보.
철같이 아마 3만 보 걸을걸?
걸어가면 3만 보가 넘지. 아, 일본 지하철 처음 타면 헷갈리는 이유. 요스바시선 니시 우메다역, 다니마치선 히가시 우메다역, 한신 우메다역, 미도스지선 우메다역, 한큐 우메다역. 똑같은 우메다 지역인데 여기 지금 한 6개가 있는 거예요. 이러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일본 오면 이게 어쩔 수 없이 교통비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서 이코카를 사서 타거나, 아니면은 내 생각에는 주유패스 이틀을 써도 될 것 같은데, 주유패스는 사실 관광지를 많이 돌아다녀야지 이득이 있는 거라서. 어디로 가는 거지 근데? 여기 맞아? 저기 한큐 백화점 여긴가? 아, 죽어가는 그녀. 과연 집에 갈 수 있을 것인가? 두루두뚜뚜뚜뚜뚜뚜 두루두루뚜. 열차를 탔는데 우리밖에 없다. 이럴 수가 있냐? 신기하네. 아, 이게 일본에 오기 전까지 교통패스를 막 엄청 뒤져보고 이랬는데도 이게 막상 와봐야지 알기도 하고, 그걸 예상을 하려면 더 진짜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지하철역에 대해서. 이제 사람 오네. 우리가 바로 타서 그러네. 너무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어. 집에 가는 길 좀 찾아주기 바란다. 나가자고요. 나가자고요. 200원 남았다. 200원. 기본 요금 남았네. 이거 주세요. 붕어빵. 집에 가서 휴족 시간 붙이고 쉬시죠. 바이바이.